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89절로 96절입니다. 시편 119편은 율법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고 우리의 그 놀라운 구원으로 인도하는 놀라운 권능이다. 그래갖고 율법시라고 하는데 8절씩 이렇게 알파벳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이야기, 이렇게 찬송 기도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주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도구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 이것은 하나님의 속성, 성실과 정의와 공의, 그러니까 헤세드와 신실함, 진리 이런 거죠. 인애와 진리. 그리고 목적, 인류 구원, 의지, 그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세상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잖아요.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을 거의 큰 흐름이 바로 그런 것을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선포된 거예요. 그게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늘에 영원히 굳게 섰다. 근데 하늘은 원래 하나님이 계시던 곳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또 거기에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곳을 우리는 하늘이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고 있지요. 세상이 영원한 것, 하나님의 신실하심의 표징이에요. 표징, 증거예요. 그리고 보장인 것입니다. 세상은 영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침 이슬처럼 쓰러져 가지요. 둘째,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나이다. 천지창조를 누구 하셨어요? 하나님께 하셨어요. 그래서 세상이 끝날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이 영원히 세상을 다스릴 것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런 성실하심이 이런 사실을 보장한단 말이에요. 땅이 영원한 것처럼 율법도 영원한 것입니다. 셋째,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의 종들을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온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운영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조물이죠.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주란 말이에요. 만들었단 말이에요. 만물이. 그러니까 주님의 밑에 있어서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운행되고 있는 거예요. 이 천하 우주 모든 것들이 다. 우리 역시 하나님 말씀에 안에 머물어야 되는 거고, 그러지 않을 경우에는 심판, 저주와 죽음밖에 없는 겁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의 생사를 결정을 해요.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라. 우리 인간은요, 이 흙덩어리로 만들어졌잖아요. 얼마나 연약한지 말도 못하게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겪는 고난, 우한, 그 다음에 온갖 그 함정, 이런 것들, 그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핍박하고 통제하고 속박하면서 파멸로 몰아붙인단 말이에요. 서로 증오하고 싸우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면 우리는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고난 속에서 삶의 끈을 놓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 요새 너무 흔하게 일어나잖아요. 율법, 하나님의 말씀, 그걸 사모하고 그 말씀에서 우리가 힘을 얻지 않으면 소망을 갖지 못하고 죽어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다섯째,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기억돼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죽을 고비에서 이제 말씀을 붙들고 살아난단 말이에요. 앞으로 평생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겠다. 잊지 않겠다. 하나님 말씀이 생명을 주신다. 우리를 살게 하는 능력이 있다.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주의 소유, 주의 백성, 주의 자녀가 됨을 확인합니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는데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 충만하라. 내가 어디서부터 왔어요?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고 나의 생명의 근원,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불어넣으셨어요. 그래서 내 육체 속에 영혼이 거해요. 그거를 우리는 성령 하나님 말씀 아니면 확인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조차도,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조차 그 어떤 종교는 그걸 화두를 삼아서 늘 감사하는데 모르고 죽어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인간은 영적으로 그 자기 자신의 그거를 어떻게 영적 세계의 진리와 비밀을 알아요. 종교는 만들어낸 것이지만 기독교는 종교 이상이에요. 종교가 아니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계시예요, 계시. 인간이 만들어낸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모르는 거를 깨닫게 하늘나라의 영적 진리, 이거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여기 과학적 오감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과학 가지고는 객관적 사실 뭐 있는 거는 오감을 넘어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요, 그래서 하나님의 소유된 걸 확인하는 건 하나님 말씀만. 그래서 오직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일곱째, 하나님의 말씀은 악인들의 음모에서 우리를 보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당하면서 거짓과 그 유혹 그리고 함정 올무, 이거 거의 다 어둠의 영적 세력에 우리를 파멸시키고자 하는 공격이에요. 그래서 또 그 악한 사람들의 수족이 되어서 의인들, 하나님의 백성 자녀들을 그냥 핍박하고 통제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보세요. 그들 공격 안 해요. 어차피 이제는 지옥이고 파멸로 끝나는 거니까. 당장 달콤한 것 같아도 사탕을 줄줄 빨고 이러지만 이가 썩어서 조금 지난 후에 잠시 후에는 혀끝에 달콤함은 잠시요, 충치난 고통은 이가 빠질 때까지. 이가 빠지고 나면 먹지도 못해. 이런 겁니다. 이게 비유적으로 얘기하면. 근데 양치질을 잘하고 건강 건치 그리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넌 왜 그렇게 그렇게 하면서 비난하고 공격하고 이러는 거죠. 그래서 그 악인들의 음모나 악한 의도를 생각하면서 시간을 허비할 필요가 없어요. 인생 짧습니다. 주님의 율법을 묵상하면서 살겠다 하는 거예요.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하나님 말씀 붙들고 묵상하고 읊조리고 이게 읽고 되새기고 찬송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기에도 바쁜 거예요. 그 악인들 그냥 걔가 나한테 왜 이렇게 했어 한탄하고 원망하고 그 증오심 품고 미워하는 마음 품고 이러다가 세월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려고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숯불을 그 머리 위에 내가 그들을 벌하겠다는 거예요. 너희 손에 피 묻히지 말라는 거예요. 미워하는 마음 갖지 말라는 거예요. 마음 망가지고 다 심신이 고단해져요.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어마어마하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96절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무리 좋고 완벽하다고도 뭐 다 끝나요. 우리 알죠. 집이고 뭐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다 끝이 있단 말이에요. 부서지거나 내가 소유하지 못하고 내가 죽어서 끝난단 말이에요. 이래 끝, 저래도 끝나는 거예요. 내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면서 끝이 없어요. 영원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의 것이 아니에요. 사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게 영적 진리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이 계시된 것이기 때문에 영원한 것입니다.
이게 전도서를 거의 요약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이게 응? 모든 완전한 것은 다 끝이 있어도, 그러니 뭐예요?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 이런 거예요. 전도서가 다 헛된 거잖아요. 끝나는데 뭘. 근데 영원한 것만이 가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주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물론 우리 인간은 육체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살면서 당하는 고통과 시련과 환난과 우환 이런 거에 굉장히 힘들죠. 그걸 겪어 나가야 되는데 그런 것 끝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극복하고 재물이라든가 쾌락이라든가 만사형통이라든가 이런 것 끝, 이런 것들도 다 끝이 있어요. 시간이 지나가면 끝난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다음엔 남는 게 없어요. 그럼 뭐냐 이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거보다는 영원한 것을 사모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영원에 잇대어 살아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지금의 즉각적인 것들도 해결해 주시지만은 그보다는 더 많은 영원히 누릴 것들을 준비하시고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쏟아 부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세상에 아무리 좋고 완벽한 것이라도 끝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므로 영원한 것. 아버지, 우리가 이 영원한 것에 잇대어 살 수 있도록 눈을 여시고 권능을 덧입혀 주옵소서. 어둠의 세력들이 온갖 것으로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몰아붙인다 할지라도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사 우리가 능히 승리하며 하나님 영원한 것에 잇대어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충성 헌신하며 거룩함을 드러내는 아버지 하나님의 소명을 감당하도록 복의 복을 더하시고 능력의 능력을 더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이 모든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고 그들이 괴멸되며 하나님 영광만 드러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